생사의 바다를 잘 건너라. 인생을 잘 산다는 것이 참 어려운 일입니다. 고락의 바다를 잘 건너기 어렵고, 징해의 바다를 잘 건너기 어렵고, 또 생사의 바다를 잘 건너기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 그 가운데서도 생사의 바다를 잘 건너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연마하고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이 생사의 바다를 어떻게 해야 잘 건너서 내생길을 잘 갈 수 있을까요? 사실 범부 중생은 내생이 있는 줄을 알지도 못하지만 가르쳐 주어도 이를 잘 믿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 내생이 있다고 하신 말씀을 그저 방편으로 치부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말씀하시기를 중생은 무명에 가려서 생사의 길을 오고 가는 것이 마치 눈을 감고 왔다 갔다 하는 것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생사의 길을 오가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것으로 첫째는 대도정법 회상에 대한 굳은 신심입니다. 이 신심의 바탕 위에서 법문 사경도 하고 스승님께 신성을 바쳐 부동심이 되어야 다음 생을 안심하고 갈 수 있습니다. 둘째는 본래 생사가 없는 그 성품 자리를 보아서 그 없는 마음을 잘 단련하고 잘 수호해서 그 법력으로 생사 거래를 해야 해탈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희로애락의 감정을 노복 부리듯이 잘 부리고 알맞게 써서 취사를 할 때 희로애락이 복존으로 화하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희로애락 속에 살지만 이 희로애락에 끌리지 말고 잘 부리고 잘 써서 낙원 세상을 만들고 세상을 구원하는 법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휴유암 자선문을 보면 치연작용 정체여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쉼없이 이런 일 저런 일을 계속하지만 그 텅 빈 자리는 변함이 없이 여여한 것이 바로 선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정체가 여여한 텅 빈 그 자리를 잘 지켜야 생사의 해탈을 할 수 있고 생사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사의 길을 가는 데 있어 신심이 아주 장해서 안심하고 가는 단계도 있을 것이고, 생사가 없는 그 자리를 단련하여 생사에 걸림없는 마음으로 해탈 자유하는 단계도 있을 것이고, 대소유무의 이치를 깨달아서 그 이치를 노복같이 부려쓰고 잘 단련해서 자유로 왕래하는 단계도 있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제일 마지막 세 번째가 바로 부처님의 단계입니다. 영가께서는 일생을 공부도 많이 하셨고 그동안 큰 공덕도 쌓았기에 평소 대해탈의 심경으로 거래할 준비를 잘 하셨을 것으로 믿습니다. 부디 생사가 없는 텅 빈 마음을 거듭 챙겨서 다음 생에 오시는 길은 부처님께서 생사 거래하듯이 생사를 자유자재하는 대도인으로 오시기를 축원합니다. 들으신 법문 마음에 새기며 잠시 묵상합니다.